아, 시간 정말 빨리 가네요 오늘. 예, 일단 마, 오늘 마지막 칠 번 맞지? 오, 육, 예, 칠 번 주방창입니다. 예, 내려가 볼게요. 오늘 여기까지 하고, 예, 마칠 겁니다. 칠 번 창 천삼백이 호예요. 네, 칠 번 창 천삼백이 호, 예, 우따빠입니다. 우따빠. 자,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제거돼 있죠. 예, 이렇게 깨끗한 데 붙여야 돼요. 예, 이물질이 있으면 안 되죠. 실리콘하고, 예, 부재가 샤시면 샤시, 콘크리트면 콘크리트, 예, 접착이 딱 돼야 되겠죠. 이물질이 없, 없어야 되겠죠. 완벽하게 접착이 되려면 어, 무, 무조건, 예, 무조건 전구간 눈으로 확인하세요. 예, 진짜로 하면 다 보여줍니다. 저는 다 보여줘요. 다. 온 세상 천지에 다 보여주죠. 이렇게 힘든 일을 하는데 왜 안 보여줘요? 이 백업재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예, 콘크리트와 샤시에 붙어가지고 실리콘이 이면 접착이 돼서 이 문을 쾅 닫을 때 샤시가 딱 움직여요. 그때 실리콘이 예, 늘고줄고를 하면서 이 샤시를 잡아줄 수 있도록 이 백업재가 들어가 줘야 되는 겁니다. 예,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백업재. 예, 폼보다 더 좋아요, 실리콘한테는. 예, 폼은 이제 접착이 되죠. 근데 폼도 이제 백업재 기능이 있는 폼이 있어요. 그 폼을 제거, 제외하고는 예, 백업재가 훨씬 좋습니다. 자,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시고요. 자, 그러면 이 샤시는 온도차에 의해서도 늘고 줄고 플라스틱이에요, 플라스틱. 태풍이 와도 막 움직여요. 예, 그런 움직임을 실리콘이 딱 접착돼서 잡아주려면, 예, 깨끗하게 이면 접착 백업재를 넣어가지고 이면 접착을 시켜야 돼요. 자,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. 칠 번, 칠 번 창 천삼백이 호입니다. 예, 주방창이에요, 주방창. 자, 그러면 사진을 여기서부터 찍을게요. 예, 칠 번 창 우따빠 시공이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두껍게 두 번에 걸쳐서 쌌고요. 예, 자, 두 번에 걸쳐서 압착시키고 쌌기 때문에, 예, 예, 튼튼하게 들어가 있고, 예, 잘 돼 있습니다. 이 기포처럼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, 예, 이 빈 게 아니에요. 사실은 예, 꽉 차 있어요. 예, 아무튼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시죠? 자, 그러면 아래 따빠 내려가겠습니다. 사진 찍고 갈게요. 어, 사진은 여기서부터 찍을게요. 담배가 꺼져. 네, 칠 번 창, 아, <coughs> 다시 네, 칠 번 창 아래 따빠 제거가 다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깨끗하게 돼 있는 거. 예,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예, 말로 할 것 같으면 저도 진짜 다 안 해요. 예. 자, 이렇게 영상 찍고 사진 찍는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. 우따빠나 하고 내려왔죠. 두껍게 쌌습니다, 우따빠. 자, 사진 찍고, 예, 하고 내려갈게요. 청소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아요. 사진을, 어, 여기서부터 찍을게요. 네, 칠 번 창 아래 따빠입니다. 이게 샤시가 벽하고 빤빤해 가지고, 에, 이 수매를 두께를 줄려다 보니까 잘 안 됐네요. 에, 아무튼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. 에, 이 두께가 보이실까요? 이 두께를 유지해서 쏜다고, 에, 이렇게 이스메가 조금 안 이뻐요. 그래도 잘 된 겁니다. 두껍게. 여기도 두껍게, 에, 잘 있었어요. 에, 얇게 있으면 안 되겠죠? 벽하고 샤시가 빤빤한데 얇게 있으면 절대로 안 되겠죠. 샤시 쪽이나 콘크리트 쪽이나 실리콘이 얇게 발리겠죠. 에, 그래서 이제 두께 준다고, 에, 있다 보니까 조금 이스메가 잘, 에, 나오진 않았어요. 그래, 굉장히 두껍게 쏜 겁니다.
자, 그러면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아직도 할 일이 많아요. 청소하고 줄 걷고 어쩌고, 예, 할 일이 많습니다. 자, 그러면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예.